제삼십이 장 단서 십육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삼십이 장 단서 십육 화. 혈왕이 뛰어가고 있는 보 아래 천신혈 제조 과정에 동원된 아이들은 큰 공포를 꼼짝없이 묶여 피를 빨리게 되었다. 아주 예리한 면도로 양쪽 다리와 양팔을 베었는지 그들은 피가 천천히 흘러내렸고 아이들이 묶인 아래 시설은 이들 열 명의 아이들 피를 모두 받아내고 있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입에 어떤 줄과 같은 것들을 물고 있었고 이 줄의 기능으로 보아 줄을 통하여 서서히 공기가 주입되는 것과 같은 모습이었다. 아마도 이 줄에서 서서히 공기가 주입되어 아이들의 피를 밖으로 밀어내는 역할을 하는 것과 같았다. 아이들이 묶여있는 곳 맞은편에는 수정과 같은 투명한 곳으로 밖에서 일어나는 일을 볼 수 있도록 시설이 치밀하게 준비되어 있었으니 혈왕이 잠시 보에서 멈췄으며 움직이지 않고 현장을 목격하고 있었다. 혈왕이 보고 있는 장면은 묶여있는 아이들이 피를 뽑히는 장면이었는데 묶여있는 아이들은 두 개의 방을 번갈아가며 볼 수 있었다. 하나는 아기가 거하는 장소였고 다른 한 곳은 한 명의 아이가 들개 여러 마리에 의해서 잔인하게 잡아먹히는 모습이 보였다. 이것은 묶여서 피를 쏟아내고 있는 아이들이 들개에게 잡아먹히는 아이를 보며 극단의 공포를 느끼며 죽어가도록 연출된 모습이었다. 허허, 이러한 사악한 죽음의 현장이 있나. 아이들에게. 혈왕은 이 창고 같은 시설에서 제법 높은 사람이 있을 법한 단독 독채와 같은 건물로 급히 들어갔다. 물론 천장을 이용해서 말이다. 흐흐흐흐. 구경은 정말 잘했다. 너희들의 노고가 정말 많았구나. 나는 지독하고 역한 냄새가 나서 이곳에 오고 싶지 않아. 그동안 장가전에서 보고받았는데. 하지만 지금 방문해보니 그다지 냄새가 심하지 않군. 혹시 공장장은 무슨 조치를 했나? 네, 소주. 이곳 시설은 철저하게 위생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종전에는 마달 노인에게 철저하게 농락당해서 이 시설을 잘 운영할 수 없었습니다. 혈업소에서 천신혈이란 생산품을 낸 지 삼 년이 지난 지금은 제품을 철저히 관리, 생산할 뿐 아니라 환기시설도 최적화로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소주께서는 비위가 약하시더라도 이제는 어느 정도 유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흐흐흐흐. 아, 왕성마달 그 녀석은 욕심이 너무 많았어. 이런 시설을 만들고 황금만관을 요구하다니. 금자 천냥을 요구했더라면 목숨이라도 부지했을 것인데 왕성마달, 이 노인이 정말 솜씨 하나는 정말 대단했지. 그가 만약에 살아있었다면 능히 응천부를 지을 때 주원장에게 불려갔을 것이지만. 흐흐흐흐. 아무튼 너희들은 그동안 수고를 많이 했다. 그러나 이제 어떻게 하냐. 앞으로 더욱더 수고를 해야 할 것이다. 이제 우리 혈업소는 똑같은 건물을 두 개나 더 확충하였고 이제 이천신혈을 열 배나 더 많은 양을 생산해야 한다. 허. 소주, 저희는 그러면 십이 시즌 매일 쉬지 않고 일해도 턱없이 부족한 인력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몽환수에게 근무하는 여인들이 스무 명 투입될 것이다. 여인이라면 너희도 다 살자고 하는 것인데 알아서 해라. 하지만 나 같으면 공장장, 여인 중에 반을 나눠서 이교대로 돌리고 반은 일을 시켜 천신혈 생산에 투입하고 나머지는 맘대로 해라. 내가 알기론 비록 여인들은 이미 기루에서 은퇴한 택이지만 나름대로 전국 기루에서 한때 최고로 잘 나가는 기녀들이었다. 흐흐흐흐. 아, 알겠습니다. 이곳 일꾼과 무사들이 좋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말인데 아주 최소 인원만 제외하고 당분간 이곳 흡혈장을 출입할 수 없다. 이곳의 요원들은 오직 천신혈 생산에만 매진해야 한다. 아, 그렇다면 녀석들이 불만이 많습니다. 여인만 있어서는. 공장장, 너희는 그것이 문제다. 사람이 융통성이 있어야지. 폐하께서 과연 너희에게 과한 업무만 주겠느냐? 네? 술과 고기를 매일 두 배나 줄 것이다. 물론 급료 또한 두 배다. 그리고 여기에 더하여 마약과 심심하지 않도록 마작도 넣어줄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걱정하지 말아라. 또한 이번에 폐하께서는 너희에게 여인을 그냥 단 한 번 제공하는 것이 아니다. 앞으로 석 달에 한 번 여인들을 제공할 것이니 나중에는 처치 곤란하다고 말하면 안 된다. 아, 소주 감사합니다. 감사는 폐하께 하도록. 갑자기 공장장이란 자는 뒤를 돌아서 큰절하며 외친다. 성은이 망극합니다. 폐하. 흐흐흐흐. 소주란 자가 야릇한 미소를 짓고 웃으니 소주의 뒤에 서 있는 다섯 명의 흑포를 입고 있는 자들도 따라 웃었다. 흐흐흐흐. 흐흐흐흐. 흐흐흐. 흐흐흐흐. 흐흐흐흐. 폭풍혈도객. 즐거우시여? 그렇습니다. 소주. 그대들은 혈맹주께서 우리 폐하께 보낼 특무살수들인데 점점 나를 닮아가는 것 같소. 혈맹으로 돌아가려면 나를 닮으면 안 되는데 무슨 섭섭한 말씀을 하십니까? 우리는 이미 결정했습니다. 혈맹으로 복귀는 없습니다. 이곳이 천국인데 어디를 갑니까? 그래, 좋소. 이봐 공장장. 특급으로 천신혈 다섯 개만 바로 내와라. 여기 나의 호신이들에게 주어야겠다. 넷, 알겠습니다. 공장장이란 자는 문을 열고 속히 달려나갔고 그는 소주란 사람의 명으로 급히 행동하였다. 그리고 남은 다섯 특포무사들은 소주란 자에게 한쪽 무릎을 꿇고 외친다. 충! 다섯 무인은 동시에 외쳤으니 소주란 자는 현재 보이는 권력에 취했나. 매우 만족한 미소를 짓고 속으로 생각했다. 그래, 나의 강아지들아. 너희는 이 천신혈의 유혹을 감히 떨치지 못하지. 한번 시금하면 도저히 다음을 끊을 수 없구나. 나의 선사는 나에게 이 천신혈을 먹지 말라고 하셨다. 이 천신혈은 자신이 세상을 다스리기 위한 도구라고 말이다. 그러니 사랑하는 제자는 먹지 말라고 하셨지. 차라리 나에게 마약을 하라고 하실 정도니 말이다. 마약은 마공을 연성하며 약간 필요하지만 이 천신혈에 중독되면 생명이고 영혼이고 다 이것에 맡긴다고 하지. 흐흐흐흐. 그래서 나와 선사는 이 천신혈을 아수라마혈이라고 부른다. 흐흐흐흐.
역시 역사가 증명하듯 사악한 녀석은 언제나 골수까지 사악한 것인가. 자신의 부하조차 영혼 없는 노예로 삼기 위해 악마의 도구를 이용하다니. 소주, 저는 천신혈을 먹고 삼십 대의 육체를 갖게 되었습니다. 원래 제 나이가 칠십을 바라보지 않습니까? 정말 피하는 천재입니다. 어찌 이런 신약을 만드셨을까요? 혈성, 그대는 천생공연수를 몇 성이나 연성했소? 아, 나는 소질이 미천하여 사성, 끝자락에 있습니다. 녀석이 이들의 대형이고 제일 성취가 우수하니 앞으로 이 년간 부려먹을 수 있겠구나. 십이 성 달성하면 용도 폐기해야 하니 조금은 아깝군. 그렇다면 다른 혈도객은 이 천신혈을 복용하고 천생공연수를 연공하면 삼 년 정도 사용하다 버려야 한단 말인가? 혈성이라는 자의 말을 듣고 소주란 자는 조금 미소를 지우고 진지한 얼굴로 다시 말을 잇는다. 훌륭하오. 하지만 좀 더 매진하시오. 폐하께 받은 은혜를 갚아야 하오. 앞으로 폭풍혈 도객과 할 일이 참으로 많이 있단 말이오. 알겠습니다. 소주. 나머지 네 명은 소주에게 미소를 짓고 있었다. 이제 이러들 나시오. 나는 이런 허례는 좋아하지 않소. 앞으로 나에게 무릎을 꿇지 마시고 오직 폐하께 예를 다하시오. 혈성이야 다른 네 명의 흑포무사들은 허리를 숙여 대답했다. 네, 알겠습니다. 흐흐흐흐. 소주란 자가 웃으니 다른 사람도 따라 웃게 되었다. 잠시 후에 공장장이란 자는 후다닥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는 황금색 보갑과 같은 작은 상자를 손에 들고 있었고 그는 소주란 자에게 이 황금색 작은 상자를 두 손으로 공손히 받치며 내밀었다. 이 상자는 소주의 손에 들렸고 그는 상자를 받자마자 이 황금색 보갑 상자를 열었다. 이 상자는 사방을 비추는 등불로 투명한 작은 유리병을 비치고 있었는데 이미 이건이 지부대인을 제거할 때 보았던 그 신비로운 약병이었다. 오, 열기로 봐선 바로 만든 매우 신선한 신혈이군. 네, 소주, 최고의 천신혈로 가져왔습니다. 수고했다, 공장장. 네, 감사합니다. 호신이 다섯은 이리 오시오. 저벅, 저벅, 저벅. 다섯 무인은 천천히 소주란 자에게 다가왔고 그들은 소주로부터 한 명씩 천신혈을 받아들었으니. 재밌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항상 저희 민지원의 매거진 성원 부탁드리고요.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오늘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